안녕하세요. 제일카마스타입니다. 카니발 사 점 오 세대의 랜드마스타SD 루프박스 작업했습니다. 고급 에프알피 소재로 내구성 좋습니다. 튜닝협회 인증 테일 램프가 있어서 하이리무진과 싱크로율 최고입니다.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풍절음 없고 속도 제한 없습니다. 백 퍼센트 순정 매칭 도장과 특수 코팅으로 일체감 뛰어납니다. 칠백 리터 대용량으로 캠핑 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. 루프박스 개폐에 따라 엘이디 등 자동 점소등 됩니다. 루프박스의 잠금은 차량 도어와 연동되어 따로 키가 필요 없습니다. 양문형이어서 편리합니다. 옵션으로 고급 퀼팅 매트와 그물망 있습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